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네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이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당신을 존귀 여기리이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였더라. 그 여인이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아멘. 몇 년 전 가족들과 강원도에 한 동굴을 간 적이 있습니다. 아주 깊은 동굴이었습니다. 그 동굴에 불빛이 없다면 어디가 출구인지 알 수 없어서 헤매거나 잘못하면 그곳에서 영원히 빠져나오지 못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꼭 그렇게 깜깜한 동굴 속에 들어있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블레셋의 압제를 받게 하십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무지하고 무기력한 영적 암흑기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영적 암흑기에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한 줄기 빛으로 다가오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해낼 사사를 준비시키셨고 그리고 삼손을 태어나게 하십니다. 삼손의 부모는 이 아이를 작은 태양이라는 의미의 삼손이라고 이름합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깜깜한 암흑기에 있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빛이, 구원의 빛이 비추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그 이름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은 이 삼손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삼손이 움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해서 하나님이 움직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영적으로 무지해서 혹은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너무 좋지 않아서 내 상태가 너무나 어렵고 힘들어서 우리가 어떻게 손쓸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빠질 수 있습니다. 주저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지쳐서 힘을 낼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렇게 무너져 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주저앉은 상태로 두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삼손을 움직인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움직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어두운 곳으로부터 밝은 빛으로, 사망으로부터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찾아오셨던 것처럼, 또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를 찾아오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의 삼손을 움직이기 시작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우리를 움직이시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 우리의 마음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으로부터 반드시 구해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움직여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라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